1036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은 윤선의 반 학생들의 하루 운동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인데요. 윤서의 운동 시간이 상위 40% 이내에 속할 때, 자, 요거 힌트가 될 수 있겠네요. 윤서의 운동 시간은 최소 몇 분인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는 상위 40% 이내, 자, 이게 몇 명까지일까? 요걸 생각해야 돼요. 그러면 전체 학생 수가 필요한데 여기 문제에서 써주진 않았어요. 요걸 찾기 위해서 얘네를 다 더해보면, 자, 4개, 여기는 6개, 여기는 5개, 요거 다 더하면 15가 나오죠. 자, 윤선의 반 학생들 총 몇 명? 15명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, 자, 40% 이내가 되려면 몇 명까지를 뜻할까? 요걸 봐야 되는데 우리 15명 가지고 오고요. 40%를 비율로 바꿔주면 100분의 40이 됩니다. 그럼 요렇게 약분될 거고, 자, 또 2로 약분하면 요렇게 될 거고요. 여기도 5로 약분해주면 3이 됩니다. 자, 즉 6명까지가 40%가 되는 거고요. 자, 여기서 최소 몇 분을 했는지 물어봤으니까 우리 상위잖아요. 상위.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말고 뒤에서부터 6명을 체크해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줄기는 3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최소 38분까지, 자, 여기까지가 40% 이내가 되는 거고 얘네들은 당연히 다 40% 이내가 되겠죠. 근데 최소 몇 분이냐고 물어봤으니까요. 이 문제는 여기가 최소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정답은 38분이 되겠습니다.